한갑충 두개세. 자, 사냥할 사람 오시면 됩니다. 자리 좀 남아있음. 오늘 뭐 경험치도 경험치지만 오늘은 파밍의 주목적. 네, 뭐 경험치를 곁들인다면 매우 좋겠죠. 나중에 체력작을 해야 된다고? 스켈레톤 잡으려면? 이 체력작이 제가 듣기로는 이제 메렌의 체력작 안 나오고 그냥 4차 전직하면은 체력을 엄청 늘려준다고 하는 것 같던데요. 형 직업 뭐 할까? 나 선택 장애 심해서 못 정하겠어. 아, 시프 하시면 됩니다. 시프 하자. 나랑 같이 시프 키우자. <laughs> 환갑충 0.005% 금방 뜨죠. 예. 왜 살길 안 가고 이상한 데 계신가요? 아, 여기서 예, 환갑충 그거 사상 뜨면은 3천만 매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먹으려고 왔습니다. 예. 사장님, 메렌 결혼 시스템 나오면 누구랑 할 거예요? 결혼 시스템 혹시 여성분 계신가요? 아니요. 그러니까 여성분이란 게 캐릭터가 여자나 여캐인 분. 일단 나는 남캐임. 자, 여캐 있으면은 나중에 결혼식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결혼 누구랑 해야 되냐? 아니요, 저 여표도예요. 아니요. 님이랑은 결혼 안 할 거예요. 파플라투스는 언제 가냐고? 파플라투스는 아니 그것도 한 100렙 넘어야 된다면서요. 작품 잡을 때 가겠는데? 내가 봤을 땐 그것도 한 여름에 가지 않을까요? 오, 돈 떨어진다, 돈 떨어진다. 이거 뭐고? 야, 누가 시프 연습한다. 맛있다, 맛있다. 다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다 저리가! 야야야, 사냥해, 사냥. 이런 자잘한 돈에 신경 쓰지 마. 어? 우리 이거 자꾸 환갑충 먹고 3천만 매서 먹어야지. 지금 이런 자잘한 그런 거에 신경 쓸 시간이. 교환 신청을 받으며. 아유, 아이고, 오다 주웠어? 감사합니다. 근데 이 사수 육성기 하면서 느낀 거는, 이 사수는 이 한 50 몇 렙 때쯤, 그때부터 70 전까지가 최전성기지 않나. 썬콜들은 지금 레벨에 딸깍 사냥이라고요? 야야야, 나도 지금 딸깍이야. 나도 그냥 한 손으로 지금 게임하고 있어요. 그럼 뭐 다들 근데 너무 그 효율만 보고 이 직업 선택한다 그럴 거면은 게임하면 안 되죠. 효율만 따질 거면 그냥 그 시간에 공부해야지. 그래도 신궁은 안 하지. <laughs> 길드에서 제일 적은 직업은 히어로입니다. 히어로가 지금 제일 적어요. 페이지는 있음.
길드창 보니까 히어로 적은 게 아니라 파이터 크루세이더가 아예 없는데요? 아, 예, 없어요. 그냥 저희 길드에 히어로가 없음. 모험가도 받냐고요? 모험가는 별로 안 받고 싶은데. 아니, 올 힘단도 받을 수 있는데 18렙 말고 30렙 넘겨오십시오. 갈 길이 머네요. 예, 상당히 머네요. 와, 형 고마워. 형 방송 보면서 같이 사냥했는데 환갑충 떴어. 야, 이 새끼야, 왜 너는 뜨고 난 안 떠? 미치겠네. 빨리 환갑충 먹고 싶다. 환갑충 얼굴이라도 보고 싶다. 사상은 아니어도 되니까 그러니까 얼굴 한번 보고 싶다. 예티보다 월화중림이 더 잘 오른다고요? 아니요, 뭐 경험치를 신경 쓰는 건 아닙니다. 파밍하려고 왔습니다. 월화중림이 환갑충보다 더 맛있다고요? 잠시만요. 그게 무슨 소리지? 월화중림에 뭐 있어요? 신이속 60% 좋은 거예요? 월화중림이 나오는 몬스터 이름이 뭐죠? 산미호랑 물도깨비, 하방 10%, 골든크로우, 스네이크, 손즈, 신이속 60%, 전행 60%, 활공 60%, 드랍률 미확인인데? 신이속 60% 얼마 하는데? 48만 메소? 300만 메소? 이건 좀 히트인데? 활공은 뭐 안 봐도 될 것 같고. 여기가 훨씬 맛있는데? 그냥 환갑충 사상 뜨면 다 그냥 제끼는 거 아니야? 그죠? 월화 중림이랑 906이 더 많이 먹는다, 돈 많이 번다, 돈 많이 번다, 많이 번다 하는데 환갑충 사성 딱 떴다? 바로 엎어치기 한판승. 사하 환갑충은 나가라. 근데 레드크리브는 나도 노리고 싶은데 레벨이 안 되잖아요. 레벨이. 발록은 또 내가 못 잡아요. 내가 잡을 수 있는 선에서 최대로 지금 끌어다 올린 게 이거임. 또 옮기면 안 되는 게 이제 슬슬 환갑충 뜰 때됨. 저 말이 제일 무섭다. 저 말이 날 지옥으로 끌어다 내리는 것 같아. 답답해서 구독합니다. 요즘 누가 예티를 잡아요? 리플레가 나온 마당에 레시를 잡아야지. 레시는 뭔 레시야. 레시 잡을 레벨이 안 된다니까? 이 사람들 진짜, 아니 메알못들 진짜 많네. 레시요? 레시 레벨이 몇인데? 레시 70렙인데? 야, 이걸 잡으라고? 대체 뭐가 뜨길래 이 레시가 나오는 거야? 잘 참다가 구독까지 한 이유가 뭘까? 레시 청감충 드랍률을 보라고? 여기 있네. 청갑충 0.008%. <laughs> 자, 이 많은 분들의 이 훈수가 있는데 맞아요. 사실은 그냥 2레벨 때는 그냥 사이길 가서 닥치고 레벨업 하는 게 맞아요. 맞는데 여러분들 그 유튜브 영상에 맨날 사이길 가가지고 똑같이 인형 뽑기 잡는 거 보면 님들이 야, 이 유튜버는 그냥 맨날 인형 뽑기 쳐하고 재밌다 재밌어?
이럴 거예요? 안 그럴 거잖아요. 맨날 그 인형 뽑기 잡으면은 야, 이 새끼는 아직 뭐 리플에 용도 나오고 뭐도 나오고 알까기 하고 뭐 백렙제 두손검 너 먹겠다고 다들 난리 블루스인데 이 새끼는 아직도 인형 뽑기 쳐잡고 있네 이러고 있잖아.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의 도파민 가로치고 나의 도파민 그걸 위해서 가는 거예요. 나 도파민 원하는 사람이야. 이 73레벨 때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도파민을 먹기 위해서 예티를 잡으러 간다. 예, 그런 겁니다. 들어가자. 예, 잘못 안 돼요. 잘못 안 돼요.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도파민이 사람을 미치게 해요. 야, 저도 알아요. 저도 레벨업 하고 싶죠. 그래서 레벨업은 제가 나중에 방송 안 할 때 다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이 레벨 때 최고의 도파민을 같이 느끼자고. 야, 이 새끼 그래 환갑충 먹는다는데 한번 보자. 뜨냐? 하면서 에이 씨발 뜨겠냐? 하면서 나갔다가 30분 뒤에 아직도 방송하네? 들어와가지고 떴냐? 아씨 이 새끼가 뜰 리가 있나? 하고 다시 나갔다가 다시 30분 뒤에 떴냐? 떴겠냐고! 아직 안 떴어요. 그러다가 또 30분 뒤에 나갔다가 딱 다시 들어와서 떴냐? 안 떴어 이 새끼야! 그러니까 그런 재미로 가는 거예요. 예. 자, 중요한 거는 환갑충 먹겠습니다. 나는 남들 이미 다 선발대들 리플에 가서 이 사냥할 때 나는 이미 늦었어요. 늦었는데 근데 나 같은 후발대 많잖아요. 아니 다들 선발대만 있는 게 아니거든. 이 뉴비들도 있단 말이에요. 이 뉴비들은 그런 선발대 하는 사람들 그냥 영상 보면서 아, 레드크립은 내가 저걸 먹는 날이 올까? 아, 회사 갔다가 집 와서 밥 먹고 씻고 운동하고 이제 딱 게임 좀 하면은 2시간밖에 못하고 또 내일 출근해야 돼서 자야 되는데 아휴, 나는 리플에 언제 가지? 이러면서 하는 이 후발대들과 나는 이 뭐 거의 유대감이 깊은 이 그런 분들과 함께 가는 이 유튜브 방송, 예, 내 하루 얘기하는 줄. 그래요. 이런 후발대들 저랑 같이 화이팅 합시다. 후발대요. 황제 육성하며. 제가 87 레인저인데 81부터 85까지 얼굴만 했는데 환갑충 못 먹음. 아, 그건 좀 심한데요. 자리 있으시나요?
씨발, 나도 들이누워 그냥. 예, 제가 쓰겠습니다. 동의 받은 거잖아, 그죠? 들어가자. 자, 얼골에서 같이 환갑충 먹을 분 모집합니다. 경험치는 보장 못함. 61표도 여기서 사냥 되냐고요? 되겠어? <laughs> 61표대가 여기에서 되나? 진짜 좀 뭐 강하면 될지도? 뭐 일비 오너 이러면 뭐 가능할지도? 아니 광성씨 120레벨 뭐야? 오랜만이구만. 오케이, 갑시다. 120렙 priest와 함께하는 얼굴 사냥 들어가자. 근데 내가 저 priest보다 셀 것 같은데? 120렙 priest 데미지 좀 보자. 나랑 뭐 비슷한데? 61렙. 오케이. 61렙 표도 데미지 좀 보자. 야, 왜 이렇게 세냐? 엥? 슈발 표도 조싸기네. <laughs> 그야 표도니까. 오케이, 다같이 뭐 환갑충 들어가자. 자, 여기 얼굴원이 뭐 경험치는 박살 났지만 메소 먹기 도파민은 장난이 아닙니다. 환갑충 사상이 뜬다. 바로 3천만 메소. 근데 중요한 거는 환갑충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오늘 환갑충 먹을 때까지 노방종은 안되겠지만, 예, 뭐 그런 마인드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얼굴에서 흑자를 바래? 얼굴 오면 흑자 아니에요? <laughs> 적자야? 장어구이 값 때문에 그런가? 아니 한 방을 노리는 거지. 여기 얼굴 원에 강원랜드라고 생각해. 그냥 지금 지금 빠친코 돌리는 거임. 지금 장어구이 하나 장전. 이제 그러면서 환갑충 하나 도전. 자, 장어구이 하나 1100메소 쓰고 환갑충 1코인 도전 실패. 이런 느낌. 지금 빠친코예요. 강원랜드야 여기. 뜨기만 하면 돼. 뜨기만. 그럴 거면 도박하라고요? 네, 도박을 하고 싶은데 그럴 메소가 없잖아요. 궁수는 미래다. 예, 궁수는 미래다. 궁수의 sharp eyes. 다들 그냥 이것만 보고 있거든요. 나중에 자쿰, 파풀, 혼테일, 피아누스, 핑크빈 잡으러 갈 때 제일 먼저 찾는 자가 누구? 슈발 당연히 priest겠지. 하지만 priest 다음은 누구? 격수, 뭐 나로겠지. 그 다음은 누구? 그 나이트 로드의 딜을 보충한 게 누구? 궁수다. 근데 가로치고 보호 마스터가 있다면 보호 마스터를 낀다. 신궁은 끼지 않는다. <laughs> 사냥 구경 가도 되나요? <laughs> 아니요. 근데 구경은 그냥 이 유튜브 화면으로 보시면 되지 않나요? <laughs> 유튜브 화면 잘 나오잖아. 1080 HD 뭐 메이플 화면이랑 거의 뭐 동일한. 근데 현장 직캠을 보기 위해 <laughs> 메이플 4K 지원도 안 되는데 굳이 여기 현장을 와서 본다고?
아, 지금 잘 나온다. 위에가 열심히 적고 있다는 뜻이죠. 아, 우리 파티원들 마음에 든다. 자, 이대로 그냥 우리 작품까지 가는 거야. 두 달째 73렙이며. 선생님, fireball 잡던 cleric 보고 클레 시작해서 지금 97렙 프리 됐습니다. 사수 응원 가도 될까요? 예, 오셔도 됩니다. 예, 오십시오. 아니, 다들 직캠보다 이 현장을 더 좋아하시네. 아니, 근데 나보고 cleric 시작한 사람이 나보다 이제 레벨이 높네. 뿌듯하다. 보기 좋다. 아, 이 사이길을 제가 이거 뒷매 할 때 많이 갑니다. 근데 메이플랜드 이거 라이브 킬 때는 이 사이길은 이제 좀 기피 하려고 해요. 매번 이제 보던 맛이니까. 네, 다음에 사이길 라이브는 아마 일옵션을 많이 찍고 보여주지 않을까? 일옵션 사냥 뭐 보여주기 이런 느낌으로. 스무즈 67렙 사수 가능하겠어? 잘할 수 있어? 잘할 자신 있어? 그래, 뭐 잘하고 말고는 의지가 중요한 거지. 자, 위로 올라가면 된다. 어! 아! 야, 파란색일래 청갑충인 줄 알았네. 아, 하지만 청갑충은 뜨지 않죠. 자, 청월 여 50렙째 갑옷 얻었습니다. 오늘은 잔잔하니 좋네요. 잔잔하고 좋네요. 아니, 버프창이 왜 이렇게 좀 아쉽나 했더니 <laughs> 아, priest가 빠져있구나. 아니, 어떤 사람이 그랬는데, 아니 저기 지금 화면에서 오른쪽 위에 주니어 예티 뜨는 거 있잖아요. 저쪽에 기어다닌 거. 저 자리가 이제 시프 자리라고 누가 그러던데. <laughs> 아, 나쁜 새끼. <laughs> 아, 환갑충 진짜 안 뜨네. 원래 이렇게 안 뜨나? 그러면은 그 메렌 지지에 있는 많은 환갑충들은 다 어디서 난 거야? 어? 누가 뭐 아이템 복사를 하나? 자, 오늘 환갑충 사실 뭐 사상까지는 바라지도 않는다. 아, 맞다. 아, 잠시만요. 아, 오늘부터 제가 광고를 이번에 받았어요. 아, 이 라이브 때 이제 이걸 넣어야 되는데, 아, 잠시만요. 까먹고 있었네. 아, 죄송합니다. 광고주님, 이제 넣도록 할게요. 뭔 광고냐고요? 아, 예, 그렇게 됐습니다. 아, 예, 이번에 메렌 월드코인 할인 판매 들어왔습니다. 아, 예, 광고 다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많은 이용은 사실 모르겠고, 예, 하여튼 광고 받았습니다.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저 언급하면 돈 더 주냐고요? 아, 저희 길드 인원들은 할인해서 더 이제 더 싸게 살 수 있답니다. 근데 이 스트, 이거 스트 맞나? 스트레이프? 이게 물론 7밖에 찍지 않았지만 데미지가 좀 많이 아쉬운 것 같다. 예티가 한 두 방 컷 놔줘야 되지 않나. 세 방 컷, 네 방 컷은 너무 아쉽다. 그럴 바에 Iron Arrow, 든든한 Iron Arrow 쓰지. 아니, 그 세면은 그냥 다 저격수 한다고요?
아, 근데 그렇게 세게 해줘야 이 직업 분배가 맞지 않을까. 지금 cleric이랑 hermit 이 둘이가 그냥 메렌의 직업 분포들을 그냥 다 가지고 있음. 이제 hermit과 cleric은 내가 보는 입장에서 hermit과 cleric은, 아, priest는 그냥 와, 그냥 조싸기 직업, 그냥 저렇게 사기니까 남들 다 하지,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이제 용기사는 와 그래 넌 좀 세져라 고생했다 그래. 그거 뭐야, 그 주먹 펴고 일어서한테 가가지고 3차까지 좆되고 싶은 자는 나에게, 걔한테 가가지고 3차까지 고생한 애들 걔는 인정해. 이제 뭐 히어로나 팔라딘은 이제 4차까지 좆되고 싶은 자는 나에게로, 약간 이런 느낌. 그 다크로드는 이제 두 갈림길이 있죠. 이제 어쌔신은 그냥 조싸기가 되고 싶은 사람은 나에게로, <laughs> 이거랑 이제 4차까지 아니 그냥 평생 좆되고 싶은 자는 나에게로. 아, 시프랑 허밋이랑 너무 이 갭이 너무 크다. 내가 메렌 운영자였다. 난 시프한테 나는 플래시 점프 줄 것 같은데. 하지만 절대 그런 일이 없죠. 예. 시프가 플래시 점프 있어도 애들 hermit 했어. 그래요. 플래시 점프 있어도 hermit 하는데, 그러니까 시프 할 유저들은 기분 좋게 할 수 있다, 그런 거지. 근데 이렇게 하루 종일 그냥 뭐 47분째 입을 털고 있는데, 아니 이거 장비템이 하나도 안 뜨는 거 실화야? 아니 원래 이런 건가? 환갑충 정업 얼마해요? 환갑충 정업 얼마냐? 사실 저도 궁금했는데 한번 검색해볼까요? 환갑충 가격이 이제 사실 또 바뀌었을 수도 있거든. 내가 이거 저번 주에 본 거라서 한번 보고 가자. 02에 34가 정업입니다. 140만 매소. 033만 돼도 1600만 매소. 043 5500만 매소? 언제 이렇게 됐어? 야, 3500만 매수가 아니었어. 5500만 매수라고? 아, 3000만 매수가 아니네. 지렸다. 바로 그냥 수정해. 여러분들 뭐 돈 벌어야죠. 오늘 5500만 매수 가보자. 아니 언제 이렇게 바뀌었대? 지렸다 지렸어. 어? 상두 가자. 그래서 환갑충을 언제 먹나요? 그러니까 그게 내가 제일 궁금해요. 내가 월수 금 방송 중에 월수를 왔는데 환갑충을 코빼기도 못 봤어. 아, 환갑충 때문에 방종인가요? 아예 환갑충 떠도 방종 안 하죠. 두 개 먹을 수도 있는데.
아, 채널 이동 한번 들어갈까? 환갑충 스택 다 뺏긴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환갑충이란 게 한 채널당 사실상 이제 예티 1만 마리를 잡으면 한 마리가 딱 뜨게 이제 설계가 된 거임. 근데 이제 방금 이제 저 시프가 딱 10,000마리째 딱 잡아가지고 그냥 뜬 거임, 환갑충이. 그래서 다시 10,000마리 잡을 때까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임. 다이아 광매 눈앞에 두고 돌아서는 거랑 같아? 그니까 그런 거 같아서 내가 지금 못 참겠어. 그냥 여기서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예진이 <laughs> 옷이 왜 저렇게 됐나요? 아, 예, 기동성을 위해서 옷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마치 이제 수영장에서 그 래시가드를 입는 느낌. 기동성을 위해서 이렇게 입었습니다. 메렌의 AI 시스템이 공식적으로 인증한 편하게 사냥하는 직업. 이렇게 거탐이 걸렸다. 그럼 이 사냥 진짜 편하게 하고 있는 거임. 15좌 관티군 확인. 아, 그냥 이거 환갑충 안 뜨니까 그냥 12시에 그냥 공심 노목 도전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안 뜬다. 그냥 12시에 환갑충 먹어 공심 노목 도전, 공 15 노목 도전.